요한복음 18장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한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니 이에 다시 예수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쪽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더라. 시몬 베드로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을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섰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베드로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죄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베드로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아멘. 이제 예수님께서 강제로 이제 끌려 가셨는데 예수님은 이 로마 병정이나 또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끌려가시지 않으셔도 충분히 스스로 가셨을 겁니다. 네. 만약 같이 따라가기를 거부했더라면 아마 벌써 피하셔도 정말 여러 번 피하셨죠. 모든 사람의 뜻과 계획과 생각을 아시는 분이 피하지 않으셨어요. 왜 피하지 않으셨습니까? 왜 숨지 않으셨습니까? 모든 세상이 다 숨었을 때 우리 예수님은 떳떳이 골고다까지 가셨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대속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기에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이 세상 사람이 아니셨어요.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그 속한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칼과 또 여러 무기로 이렇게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사랑으로 모든 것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세상 사람이 아니고 우리 하늘나라에서 오신 것은 우리가 하늘나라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그 능력이 없습니다. 종교, 이것은 사람이 하나님, 신을 찾으려고 하는 그 수단이고 노력인데 결국은 그런 방법으로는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분을 만날 수가 없어요. 왜? 우리와 하나님과의 사이에는 죄가 있기 때문에. 죄 있는 사람이 자기 노력으로, 자기 이성으로, 자기 종교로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말씀이셨는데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자기 보좌를 다 포기하시고 영광을 포기하시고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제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끝까지 피하지 않으시고 그러셨어요. 우리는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 생각하지만 우선은 먼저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 아버지의 뜻은 아들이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첫 번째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받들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야 됩니다. 아버지의 뜻과 아버지 안에서 하나 돼서 이렇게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더 깊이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빌립이 아버지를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은 빌립아, 내가 너희와 이렇게 오랫동안 함께 있는데 너희가 아직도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나를 본 자가 아버지를 봤다는 것입니다. 왜? 아버지와 나는 하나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그 예수님의 그 모든 그 하신 말씀이나 그 행동을 보시면은 아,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는 거예요. 한 가지도, 한 말씀도 아버지 뜻 외에 하신 말씀이나 행동이 없으셨습니다. 그는 늘 보고 들은 것을 이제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땅에서 행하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이 아버지의 뜻인가 저것이 아버지의 뜻인가 이렇게 궁금해할 때 예수님의 삶을 열심히 보시면은 거기에 아버지의 뜻이 확실히 드러나 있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그 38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38년 된 병자. 또 수도 오랜 그 병에 앓고 고생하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왔는데, 저는 성경을 아무리 이렇게 뒤지고 봐고 자세히 봐도 예수님께서 이거는 아버지의 뜻이 아니야. 너는 그냥 하나님의 뜻대로 이렇게 병들었다가 죽어. 이렇게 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시험하시려고 저들이 얼마나 이것을 간절히 소원하는지 알기 위해서 모른 척하고 이렇게 못 들은 척하고 하셨던 행동은 있으셨지만, 중심은 아버지의 뜻은 무엇이에요? 그가 모든 사람을 이렇게 고쳐주고 온전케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이 병이 낫는 게 아버지의 뜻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혼동을 하고 있어요. 어느 부모가 자녀가 아픈데 고쳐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안 고쳐주시겠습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말이죠. 우리 아버지는 다 어떻게 이 사람을 만드셨습니까? 사람을 처음으로 만들 때 그런 건강한 모습으로 만드셨습니다. 그 몸 안에는 병이 없었어요.
저주도 없었고 죄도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을 회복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아버지가 자기의 모양, 자기의 그 모든 것으로 자기와 같이 만든 이 사람들을 그 옛 모습으로 회복하시기 시작하셨어요. 그게 아버지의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을 이 땅에 행하시기 위해서 모든 병자를 다 고쳐주셨습니다. 근데 그들이 예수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에요. 구약 사람들이었습니다. 아직 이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려본 적도 없고 그것이 뭔지도 모르고 그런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새롭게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그와 같이 사랑하시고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뜻을 우리가 확실히 붙들고 내 마음속에 아, 이거 그래도 아니지 이런 생각이 추호도 있으면 안 돼요. 내 마음속에 조그만한 이런 그림자가 있어도 안 돼요. 그래도 아버지의 뜻이 아니, 이걸 통해서 이 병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겠지. 네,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죽은 자도 살리시고 하는 일도 있으셨지만, 네, 그러나 아버지의 뜻은 모든 사람이 건강하게 이제 주님 앞에 나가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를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정말 내 안에서 살아 움직이고 거기서 흔들림이 없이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주님 예수님께서 정말 아버지를 보여주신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특히 복음서를 다시 돌아볼 때 정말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여 주시고 정말 예수님의 그 하신 모든 것이 아버지의 뜻임을 우리가 믿습니다. 주님, 아버지의 뜻대로 이 땅에 임하시고 뜻대로 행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10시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1시 반에 낮 기도 모임이 있습니다. 주기도문을 폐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